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미디안 민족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미디안 민족의 특징은 많다입니다. 성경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은 그들의 수가 우리보다 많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다, 중다하다라고 계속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 수를 강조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그만큼 우리가 지금 이 이스라엘이 상대해야 하는 그 상대 적국의 수가 엄청 크다, 그 군대의 수가 강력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이 전쟁은 그 수와 상관이 없다는 것을 오늘 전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전쟁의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전쟁의 승패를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뜻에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하는 적국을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맡겨주시면 그 전쟁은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 주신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지금까지 전쟁을 이기기 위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었을까요? 당시에는 전략, 물자 지원도 중요하지만 일단 한 사람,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군 병력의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을수록 전쟁에 유리했었지요. 그런데 전쟁을 앞두고 그 군병력의 숫자를 줄일 수 있었을까요? 모든 군병력이 총동원해야 하는 시점에서 하나님은 왜 기드온에게 우리의 군대 수가 많다라고 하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번 전쟁의 컨셉이 뭐 게릴라전이라든지 특공대를 원하셔서 우리 숫자가 너무 많다고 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전쟁의 영광은 하나님의 것인데 혹시나 우리가 잘해서 우리의 군병력이 많아서 우리의 능력이 있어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 할까 싶어서 하나님께서 여지를 다 잘라버리신 것입니다. 내 손으로 나를 구원하였다는 교만한 고백을 다 거두어 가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승리의 기쁨을 그저 순종함으로 누리라, 이것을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하시고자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자랑할 만한 행위를 찾고 나의 영광으로 도둑질하려는 교만함을 다 없애버리시고 다 내려놓게 하시고 모든 영광과 공로를, 그 기쁨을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이번 전쟁을 치르는 이유였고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공로가 우리에게 있다 말하는 순간, 그렇게 믿는 순간 하나님이 받아 마땅하신 그 영광을 가로채는 도둑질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자신을 대안적 구원자로 내세우는 것, 그 교만함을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내려놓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있다. 우리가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가장 위험한 신앙의 유혹입니다. 그 유혹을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선물로 주실 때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하는 전쟁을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로 감당하고 승리를 만끽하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고 오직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능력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제 삼백 명과 함께 미디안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숫자, 하나님이 세우신 그 사람들과 함께 미디안을 향해 나아갑니다. 처음 기드온이 맞닥뜨린 현실은 상당히 무서웠습니다. 상대가 너무나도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의 수는, 그 전쟁을 감당해야 하는 우리 군대의 수는 너무나도 작아졌, 적어졌습니다. 상대해야 하는 미디안과 동맹군들의 수가 메뚜기야만큼 많다. 그들이 보유한 낙타는 해변의 모래만큼 많다. 라는 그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붙들고 우리는 나아간다 라는 것을 믿고 나아갔지만 그 전쟁을 앞으로 나아갔을 때 눈앞의 현실이 너무나도 무서웠기 때문에, 강력했기 때문에 다시 두려움과 걱정이 마음속으로 몰려왔습니다. 삼백 명밖에 남지 않은 아군을 돌아보게 되었을 때 이들을 붙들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용기가 사라지지 않았겠습니까? 기드온은 역시 믿음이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적의 진영으로 보내셨고 거기서 한 친구로부터 꿈 이야기를 듣게 하셨습니다. 그 꿈 이야기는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장막으로 엄청난 힘으로 날아가서는 그 장막을 부딪혔고 그 장막을 완전히 무너뜨렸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꿈 이야기를 하는 친구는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과 미디안의 모든 장막을 무너뜨리셨다. 미디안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이 약해지려는 이 순간 하나님은 이 사건으로 기드온을 붙드셨고 확신 가운데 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다시 하나님 앞에서 이 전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겸손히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가 약하다는 것, 우리가 부족하다는 것을 잘 알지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이 세상을 향해 나아갔을 때 우리는 어떤 현실과 부딪히게 됩니까? 메뚜기의 많은 숫자와 같이, 모래의 해변과 해변의 모래알 같이 많은 낙타의 숫자와 함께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한 현실을 바라보게 되지요. 우리는 너무나도 초라하고 힘이 없고 약해 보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우리가 현실과 부딪혔을 때 우리의 믿음이 너무나도 자주 연약해짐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만 붙들고 이 세상을 감당해 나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겸손히 고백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고백을 원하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하실 테니 나를 믿고 따라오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기드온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메뚜기와 같이 많은 숫자였지만 우리의 눈앞에 보였을 때는 강력해 보였던 군대도 그들의 마음속에는, 그들의 갑옷 안에서는 벌벌벌 떨고 있는 상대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많은 수가 있었고 많은 강력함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들 안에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이 전쟁을 감당할 때 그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으로 가득했고 그들에게 주어진 결과는 그저 패배였을 뿐입니다. 기드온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십오 절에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있습니다. 확신에 찬 목소리로 이스라엘을 향해 선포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의 진영을 우리 손에 넘겨주셨다. 하나님이 그 적군을 우리의 손에 맡겨주시고 붙들어 주셨음을 믿고 고백하게 됩니다. 믿음이 연약했던 기드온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확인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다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겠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겠다라고 고백하지만 이 기도 평생 한 번으로 좋겠을까요? 자주 무너졌고 잊혀졌지 않습니까? 우리도 기드온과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그 믿음, 그 믿음을 붙잡기 어렵다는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때에 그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확인시켜 주시는 온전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내 삶을 책임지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고백이 참되고 진실되고 하나님 앞에 쉼없이 고백될 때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우리 삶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책임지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로 그 믿음 가지고 그 믿음 붙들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루하루를 감당하며 살아가시고 모든 삶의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세상과의 전쟁에서의 승리를 오늘도 만끽하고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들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능력을 말고 제 자원 말고 내 안에 무지 말고 내가 가진 무능력 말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지원하심과 약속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어, 우리 갈뫼교회 주변 지역 중에 이렇게 초등학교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갈매 초등학교가 상당히 가까이에 있는데 거기 친구 두 명이 이렇게 확진자가 되어서 그 친구들과 같은 반에 있던 그리고 같은 학년에 있던 우리 교회 친구들도 검사를 받으러 많이 갔습니다. 주변에 어린 친구들이 아직 백신 접종을 받지 못했는데 그 친구들이 이 백신, 코로나로부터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어린 영혼들을 지켜주셔서 학교 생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생활을 하는데 조금도 어려움이 없도록 지켜달라고 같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신 뒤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